IBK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IBK 리포터 김경아 계장입니다. 짝짝짝짝짝 야구단 홈런! 기업은행의 30년 전통을 자랑하는 야구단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바로 IBK 윈윙스 야구단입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 하나대투증권 야구단과 중요한 시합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럼 바로 그 뜨거운 승부 현장으로 지금 함께 가보실까요?
IBK 야구단은 주말마다 기업은행의 이름을 걸고 리그에 참가하는 유일한 야구단입니다. 그뿐 아니라 2014년에는 금융감독원장배 직장인 야구대 우승, 우수직장인 리그 우승을 6번이나 했다고 하는데요. 그 실력이 궁금하시죠?
네, 저희 그 IBK 아마야구단은요, 1984년도에 창립을 해갖고 지금 올해가 30주년입니다. 아주 역사가 오래된 클럽인데 지금은 한 12명 정도가 인원이 돼 있었고, 그 신입분들 많이 좀 오셔갖고 그라운드에서 좀 스트레스도 날리고 좋은 클럽에서 활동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매주 주말에 아침에 이렇게 일찍 나오는데 전혀 피곤한 건 없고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제 바쁜 일상 속에 일을 하다 보면은 삶의 어떤 낙이 필요한데, 다른 지점에 다른 부서의 분들과 이제 같이 운동하는 게 새로운 삶의 원동력이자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는 금융감독원장이 주최한 금융단 리그로 2014년 시즌 6승 2패 1무의 기록을 갖고 있는 우리 야구단의 승리가 예상됩니다.
네, 최종 면접장에서 IBK 2번 타자가 되고 싶다고 말한 후 진짜 IBK 2번 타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팀의 승리를 위해서 2번 타자로서 묵묵히 최선을 다하는 그런 2번 타자가 되겠습니다. IBK 화이팅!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각자의 포지션에서 열정과 투혼을 다하는 우리 선수들. 정말 멋지네요. 오늘 경기의 결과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0대 9. 역시 IBK 야구단의 승리입니다. 드디어 랭킹 3위권 진입. IBK 윈윙 야구단 축하합니다.
오늘 먼저 중요한 게임인데 승리를 하게 해준 우리 팀원들에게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마지막까지 집중력 있게 게임을 해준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게임도 중요하지만 다음 주 게임도 참 중요한데 다음 주에도 승리를 해서 전년도 우승팀 다운 그런 면모를 지속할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IBK 야구단! 주말도 마다하지 않는 뜨거운 열정의 IBK 야구단. 승리의 날개를 활짝 펼친 IBK 야구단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IBK 윈윙스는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기흥인을 언제나 환영합니다. 이상 IBK 리포터 김경아 계장입니다.